오늘 같이 또 함께 은혜 받을 하나님 말씀은 디모데후서 3장 12절로 17절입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악한 사람들과 속이는 자들은 더욱 악하여져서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나니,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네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함이라. 아멘. 이것이 곧 하나님의 말씀의 역할이고 기능입니다. 너무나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성경을 많이 또 사랑하시고 읽고 이 말씀의 약속처럼 그런 놀라운 축복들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한 주간 동안도 잘 또 지내셨고요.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셔서 저희도 평강 중에 잘 보냈습니다. 너무나 고맙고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본문 말씀을 통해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교회 역사에 보시면 그 중세 교회 개혁자들은 오직 믿음, 오직 은혜, 오직 성경, 이 세 가지 표어를 가지고 교회 개혁을 단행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기독교 신앙에 있어서 성경 말씀이 얼마나 중요한지는 새삼스럽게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믿는 기독교뿐만 아니라 모든 종교에서도 마찬가지로 그들만의 자기들의 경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회교에서는 코란경을 가지고 있고요. 불교에서는 불경을 적은 많은 대장경들이 또 있고요. 유교에서는 공자의 말씀인 또 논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기독교는 독특한 의미에서 성경, 즉 거룩한 경전, 즉 하나님의 말씀을 존중히 여기고 또한 그 말씀을 우리가 따르고 있습니다. 자, 실제로 우리의 신앙은 성경에 기록된 말씀을 믿고 또 그 말씀에 의지해서 우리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지요? 아멘? 네, 맞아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종교개혁자들은 성경의 중요성과 권위를 그 무엇보다도 최고로 항상 높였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천주교에서는 우리처럼 성경을 존중히 여기면서도 신앙의 근거를 성경에 다 두지 않고요, 다른 것들도 의지하기도 합니다. 천주교에서는 66권의 성경 외에도 외경이라는 그런 불리는 책들을 가지고 있고요. 그러면서 그것을 똑같이 정경처럼 취급을 하기도 합니다. 또한 그뿐만 아니라 교황이 내리는 칙령이나 교회 모임이 있어서 모여가지고 어떤 모임이 공동회든 뭐 우리처럼 재직회든 어떤 결정을 가지면 교황이든 교회든 그 결정이 신앙을 지도하는 권위를 갖는 것으로 인정을 해버립니다. 그러나 우리 프로테스탄트 개혁교회들은 오직 신구약 성경만을 신앙과 행위의 유일한 법칙으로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장로교 신조 1조에 보시면 신구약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니 신앙과 행위에 대하여 정확 무오한 유일한 법칙이다라고 그래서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을 모태로 해서 만들어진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에서도 그 첫 장에 성경에 대한 고백이 나타나는데요. 성경의 근원과 권위 그리고 그 내용을 강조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오직 성경이라는 이 말의 의미를 우리가 한번 살펴보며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째, 왜 오직 성경이냐? 성경은 하나님이 영감을 주셔서 기록된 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첫째는 그러므로 성경은 영감서를 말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누가도 아니고 하나님의 영감에 의해서 이것은 쓰여진 놀라운 책입니다. 오늘 본문 16절 말씀 보시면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라고 하셨습니다. 여기 감동이라는 말이 바로 아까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과 같은 뜻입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감동이라는 말은 무슨 그 원어의 의미에는 하나님께서 숨을 하고 불어 넣으셨다는 말이 이 감동이라는 말이에요. 이 성경이 기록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숨을 불어 넣으셔서 이 성경을 기록하셨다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후서 1장 20절 21절에 보시면 먼저 알 것은 성경의 모든 예언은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니니 예언은 언제든지 그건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감동을 받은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 성경을 기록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사람들이 결코 임의로 쓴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의 계시에 의해서 기록이 되었다는 뜻입니다. 계시라는 말은 뭐냐면 이렇게 감춰져 있는데 그것이 나타났다. 그게 계시의 본래의 의미고 뜻입니다. 역대 선지자들이나 사도들은 성령의 감동을 받아 하나님의 받은 계시를 기록한 겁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하나님의 특별한 영감에 의해서 기록된 말씀이 바로 성경입니다. 자, 여러분 일반 사람들이나 예술가들도 가끔 보면요, 영감이라는 말을 잘 사용해요. 그러나 성경을 기록하게 하신 영감과는 그 뜻이 뚜렷하게 구별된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셔야 합니다. 성경을 기록한 것은 특별한, 그 영감은 특별한 것이에요. 여러분 청교도들의 성경에 관한 평가를 보면 청교도들은 이런 말을 했어요. 한 책만 읽는다. 바로 그 책은 성경이다. 이게 청교도들이 한 성경에 대한 그 핵심 포인트예요. 제가 놀라웠어요. 그래요. 그 책은 다른 것이 있는데 그것은 오직 하나 성경뿐이다. 아, 참 청교도들 대단했어요. 그렇죠? 교회사를 살펴보면 그 배후에서 교회를 이끌어온 실체는 뭘까요? 다른 게 아니었어요. 수많은 교회사에 보면 일들이 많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교회사를 지금까지 이끌어온 건 바로 하나님의 말씀 성경이었어요. 종교개혁도 성경에 근원을 두고 하잖아요. 말씀에 하라면 하라는 대로 가고, 가라면 가라면 가고, 쓰면 쓴다. 오직 종교개혁도 이 말씀에 의해서 하는 것을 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교회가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이 성경의 말씀의 권위를 다른 사람 앞에서 높일 때 우리 교회가 권위가 있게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항상 내가 믿는 하나님에 대해서, 내가 읽고 있는 이 성경에 대해서 항상 우리는 자부심을 가져야 되고 이 말씀을 높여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말씀대로 높이면 하나님이 그를 또한 높이십니다.
아멘.
그러나 반대로 성경 말씀을 무시하게 되면요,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압니까? 교회도 무시를 당합니다. 교회만 무시를 당하는 것이 아니라 그 교회를 다니고 있는 우리까지도 우습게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인 성도들은 오직 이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의지하면서 우리가 살아갈 때 절대적인 능력을 가진 성도가 되고 교회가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 교회 성도 여러분들과 저와 여러분들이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두 번째는 성경은 구원의 지혜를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15절에 보시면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아멘. 여러분, 성경책은 무슨 책이에요? 우리를 뭐하게 하는 책이에요? 예수님 잘 믿고 구원받게 하는 책이에요. 구원 못 받으면 어떻게 되죠? 그렇죠, 권사님 맞습니다. 우리가 구원 못 받으면 다 지옥 맞아요. 우리를 지옥에서 건져준 겁니다. 할렐루야. 그게 성경이에요. 말씀이에요. 여러분, 끔찍해요. 끔찍합니다. 지옥은요. 그냥 설교 시간인데 말하기가 그런데 저희 집도요. 어머니가 오셔서 예수 믿었지만 그전에는 우리 동네를 섬기는 그런 일을 했어요. 말도 못하게 힘들었어요. 말도 못하게 고생했어요. 근데 예수 믿고 하나님이 진짜 자유를 주셨어요. 기쁨을 주셨어요. 심지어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만민을 죄 가운데서 구원하신 그분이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다. 이 세상에 오셨다는 사실. 우리가 어떻게 알았겠어요? 뭘 보고 알았어요? 뭐 보고 알았지요? 우리는 다 뭐 보고 알았어요? 이거 성경 보고 알았잖아요. 성경에서 하나님이 세상도 창조했고 세상에서 하나님의 사람도 창조했고 또 예수 그리스도 아들도 우리 가운데 보내줬고 또 그 아들을 통해서 우리를 자녀 삼아주시고 다 어디에서 나왔어요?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성경에서 나왔어요. 얼마나 성경이 귀하고 중요한 책인지 몰라요. 심지어 우리의 근원, 뿌리가 어디서부터 왔다고도 다 얘기해줘요. 누가? 성경이. 하나님 우리를 흙으로 창조해서 그리고 우리 코 가운데 생명을 훅 불어넣어주셔서 넣어주셔서 생명이 돼갖고 우리가 이렇게 사람이 되고 만물의 영장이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것 다 어디서 얘기해줘요? 여기서 해줘요. 성경. 성경 참 귀한 책이 없습니다.
아멘. 주여.
그래서 우리는 될 수 있으면 기회 있는 대로 시간 있는 대로 찾아. 그 짬짬이라도요. 뭐 꼭 구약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막 이게 아니라 어디에서든지 시간이 나면 중간중간에도 어디든지 펴서 하나님 말씀 보세요. 다 하나님 말씀이에요. 다 성령의 감동으로 됐기 때문에 어디를 펴서 읽어도 우리는 은혜를 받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요, 여러분. 근데 목회를 하면서 그런 분도 계셨어요. 목사님, 나는 이 책인데 이 성경 여기만 좋아요. 그래서 그거만 다른 건 안 읽고 맨날 만약에 뭐 예를 들면 뭐 창세기다 그러면 창세기만 아니에요. 다 읽어야 되는 거예요. 내가 그 집사님만 이렇게 얘기한다 보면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만 하나님 말씀이 아니고요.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이 다 전체가 하나님 말씀이에요. 이걸 다 읽어야 하나님 전체를 아 이렇게 말씀했구나 하는데 그거만 하나만 놓고 보면 그것만인 줄 알아요. 그래서 내가 그렇게 말씀드렸던 일들이 종종 목회하면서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하나만 내가 좋아, 어떤 분은 내가 좋아하는 것만 끝까지 그 하나만 끝까지 읽는 분 계세요. 참 신기하죠? 그러나 우리는 이 성경 전체 66권은 다 누구의 말씀이다? 하나님 말씀이다.
아멘.
아멘. 그렇게 할 때 비로소 하나님이 어떤 일들을 다 하셨는지 그것을 알고 나면 하나님이 진짜 창조주신 것도 믿을 수 있고 나의 구세주인 것도 믿을 수 있고 그 하나님이 예비해 놓은 천국도 믿을 수 있습니다.
아멘.
아멘. 그게 중요한 거예요. 심지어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만민을 죄 가운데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스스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고 또 이 세상에 오셨다는 사실도 성경만 우리 유일하게 기록해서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 그뿐인가요? 성령의 인격과 그분이 하시는 역사도 다 성경을 통하지 않고는 알 수가 없어요.
한 걸음 더 나아가 구원에 관한 결정적인 지혜는 오직 성경에서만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인 성도들은 이 성경 말씀, 이 말씀을 그대로 믿고 이 말씀에 순종해서 우리는 구원을 얻어야 합니다.
아멘.
이것이 바로 오직 성경인 겁니다. 이제 구원의 지혜라는 말씀을 한 번만 더 생각해 볼게요. 자, 어떤 분들은 믿음 생활에 있어서 지혜를요, 전혀 무시하는 경향도 있어요. 그리고 그분하고 대화를 하면 그분은 무조건 믿는다고 하는 분이 있어요. 또한 또 다른 사람은 하나님의 구원의 경륜을 자기가 마음대로 해석을 해가지고 하나님의 세계를 마치 자기가 다 아는 것처럼 그렇게 또 자처하는 사람도 있어요. 내가 막 하나님하고 이렇게 올라가서 막 그런 분도 있어요. 물론 그런 경험 하실 수도 있죠. 왜 못하겠어요. 그러나 나만이라고 하는 그 태도는 절대 있을 수 없습니다. 그렇게 하면 잘못하면 다른 사람까지요 잘못된 길로 인도할 수 있는 위험한 자세가 됩니다. 여러분, 신약시대 초기에 실제로 그랬어요. 그노시스파라는 게 있었어요. 그게 우리말로 말하면 영지주의라는 말인데 이게 원래 지식, 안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영지주의 사람들만 우리만 그 지식을 안다는 거예요. 우리만 하나님의 지식을 알고 우리만 하나님의 나라를 알고 우리만 이런 주의가 있었어요. 그런가요? 여러분 어때요? 그렇지 않지요. 여러분, 사람들의 지식의 대상은 세 가지인데요. 첫째는 하나님이고요. 그 다음에 세상이고요. 그리고 나, 자아입니다. 사람들의 지식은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 거예요. 하나님, 그분이 창조하신 이 세상, 그리고 그 안에 있는 나. 아멘? 자, 근데 이 세 가지 지식은 하나로 이게 잘 종합이 돼야 돼요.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성경만이 바른 신관과 세계관과 자아관을 우리에게 계시해 준다는 것을 우리가 비로소 깨닫게 됩니다. 이럴 때 우리가 구원의 지혜를 얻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에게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세 번째는 성경 말씀은 어떤 것이냐면 교육과 선행의 근거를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16절로 17절에 보시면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고 하셨습니다.
아멘.
성경 말씀은 먼저 우리 자신을 교육시켜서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인으로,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우리를 완성시켜 주시고 더 나아가서는 다른 사람들에게 이 성경의 교훈을 이제 실천하도록 하게 하는 겁니다.
아멘.
철학가요 사상가였던 루소가요, 교육의 목적은 기계를 만드는 게 아니고 사람, 인간을 만드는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을 한 적이 있어요. 인간 교육을 위해서는 여러 가지 길도 있고 방법이 있을 거예요. 또한 좋은 교양서적도 있어요. 또한 귀한 아주 존경하는 선배의 지도를 받으면서 또 좋은 친구들과 교분을 누리면서 우리가 또 교육도 이렇게 교육이 될 수 있어요. 그리고 교회사에 보시면 고대 수도원에서는 어떤 식으로 했냐면 금욕과 고행을 통해서 극기를 아주 힘쓰게 만들었어요. 그러나 인간은 극기와 또 수양을 통해서 물론 인간성이 조금씩은 향상될 수 있지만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면 절대로 온전케 될 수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온전케 되는 것은 인간의 노력, 인간의 봉사, 인간의 충성 이게 아니라 성령의 역사에 의해서 되는 것입니다.
아멘.
성령님께서 우리의 옛사람을 죽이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듭나게 하는 순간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그래서 스위스의 개신교 신학자였던 그 에밀 브루너라고 하는 분이 기독교의 교육의 목적은 인간 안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을 성장시키는 것, 그게 기독교의 교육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을 했어요. 저는 그 말에 동의합니다. 여러분, 성경 안에는 우리가 읽으면 읽을수록 언제나 항상 샘솟는 진리가 나온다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처음에 읽을 때 몰랐는데 자꾸 읽다 보면 그 말씀이 달라져요. 그 정도가 달라져요. 왜냐면 한 번 읽을 때는 잘 몰랐는데 두 번 읽고 세 번 읽고 계속 읽잖아요. 읽으면 읽을수록 그 진리는 자꾸 더 깊어져요. 그게 성경이에요. 그게 제 경험이에요. 읽으면 읽을수록 이런 게 또 있었네. 하나님 이렇게도 하셨네 하면서 계속 무궁무진한 진리가 성경에서는 쏟아져 나와요. 그게 나는 하나님 말씀이라고 믿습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들도 그런 경험을 해보시면 참 고맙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교회도 그렇고 저와 여러분도 그렇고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의 성경 말씀의 중심에 서야 합니다.
아멘.
저와 우리 North Carolina 성도 여러분, 항상 하나님 말씀을 우리 곁에 두고 그것을 읽으면서 아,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셨구나, 하나님 이렇게 도와주셨구나, 그분과 동행하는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그리고 우리 교회 가운데 놀라운 은혜와 축복과 부흥이 함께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도 복된 이 거룩한 날을 주시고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 아버지, 성경을 우리가 오늘 또 같이 어떤 말씀인지를 나누게 하시니 고맙고 감사합니다. 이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기에 우리 모든 것이 다 담겨 있는 것을 우리는 그대로 믿습니다. 하나님, 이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체험할 수 있게 은총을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을 경험하는 가운데 우리의 삶이 정말 거룩하고 진지하고 멋진 아버지 승리의 삶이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